안녕하세요, 김효석입니다. 오늘은 아침 햇살, 가을 대추로 유명세를 떨쳤던 웅진식품의 전 대표였던 조운호 대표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외국 음료 일색이었던 한국 시장에서 새로운 카테고리를 만든 분으로도 유명한 분인데요. 그분 약력을 보니까 특이해요. 그분은 상고를 나온 후에 야간 대학을 나와서 은행에서 근무를 했더라고요. 은행에서 10년 정도를 다녔으니까 꽤 안정적인 직장에서 불확실한 기업으로 자리를 옮긴 겁니다. 그것도 음료 시장 쪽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재무 파트 쪽으로 쭉 일을 해왔었습니다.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는 식품 사장으로 처음 발령을 낸 윤석금 회장님도 참 대단하지만 회장님 앞에서 반드시 흑자를 내겠다고 한 조운호 대표 역시 대단한 배짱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만성 적자였던 회사를 음료의 음자도 몰랐던 사장이, 그런 사람이, 그것도 숫자만 다뤘던 사람이 3년 만에 3천억 원의 매출을 올릴 수 있었을까요? 그건 조운호 대표의 역할이 절대적이었습니다. 음료 시장의 역사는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전체 시장 사이즈는 얼마인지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조사했습니다. 음료 시장은 누가 주도권을 잡고 있는가요? 그분 말씀에 의하면 집요하리만치 분석했다고 합니다. 당시 거의 대부분의 기업들이 음료의 원료를 사오거나 브랜드를 사오는 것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이미 시장은 오렌지 주스, 코카콜라, 사이다, 커피 등으로 이미 성숙된 시장이기 때문에 후발주자는 이미 늦었다고 판단된 상황이어서 우리나라 원료를 갖고서 소비자들에게 어필했다는 것이 들어맞았는데 그 당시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는지 참으로 놀라울 따름입니다. 성공의 요인은 분석, 또 분석했다는 겁니다. 왜 음료의 메이저 회사들은 우리나라 원료를 갖고서 시도하지 않았을까? 그렇다면 내가 우리 것으로 만들어 볼까라고 생각에 이른 소위 계란으로 바위 깨기식의 소명감과 차별화된 제품을 시도해야겠다는 것에 대해서 아마도 고민하고 고민한 결과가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여러분, 누구나 어려움에 봉착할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승리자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벽에 부딪혔을 때 물러날 것이 아니라 뒤집어 본다는 겁니다. 밥상에 있는 모든 반찬들이 음료수가 될 수 있다는 생각으로 밥으로 음료수를 만들 수 없을까라는 고민의 결과가 아침 햇살이 됐다고 합니다. 세상에 짜장 음료를 시도해보고 콩음료를 시도해보고 아무튼 이 조운호 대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어느 보험 아주머니 얘기인데요. 보통 우리는 이 보험이라는 두 글자만 들어도 거부감을 갖게 되고 심지어는 피하고 싶은 마음이 들 거예요. 그런데 이분은 그런 거부감들을 사라지게 만든 주인공이라서 제가 소개할까 합니다. 하루는 그분의 친구가 연락이 온 겁니다. 규모가 꽤 큰 어느 기업의 대표를 소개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보험만 아니라면 최고의 고객을 소개시켜 준 것이나 다름이 없겠죠. 어느 날 기업의 대표가 전화가 온 겁니다. 만나자고요. 한 걸음에 달려갔겠죠. 그런데 그 기업의 대표는 만나자마자 기선제압을 하더랍니다. 당신처럼 예쁘고 학벌도 있는 사람이 왜 하필 보험이냐? 그걸 왜 하냐라고요. 난 도대체 보험이 왜 좋은지 도통 모르겠다. 난 지금껏 보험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 라고 하면서 면박을 주더랍니다. 무방비 상태로 제대로 한 방 먹은 거죠. 하지만 그녀는 여기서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 냉대를 받고 물러났다면 제가 소개를 안 했겠죠. 그녀는 곧바로 냉정을 되찾았고 사태 파악에 들어간 겁니다. 이분은 지금 나를 보자고 한 이유는 친구 얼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를 본 걸 거야. 절대 보험을 들 사람은 아닌 것 같군. 이런 생각에 들자 그녀는 마음을 가라앉힌 후에 미소를 지으면서 기업 대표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사장님 말씀이 맞습니다. 제 마음속을 훤하게 꿰뚫고 계신 것 같아요. 저는 젊고 못생긴 편도 아니고 또 학력도 좋은데 왜 보험업에 뛰어들었을까요? 사실은 친구가 이 직업을 소개했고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갈등하고 있습니다. 기왕 여기까지 왔으니 사장님 말씀을 듣고 이 일을 계속해야 될지 그만둬야 될지 판단해보고 싶네요. 사장님은 보험업이 어떤 부분에서 안 좋은지 조목조목 짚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나서 노트북을 딱 꺼내놓고 받아 적을 준비를 한 겁니다. 그녀가 이렇게 심각하게 나오니까 분위기에 휩쓸려서 보험의 단점들을 얘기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세 가지를 얘기하더니 사장님께서 아리따운 여성에게 면박을 주는 것이 너무나 지나쳤는지 꼭 보험이 나쁜 것만은 아닐 테고 좋은 점도 분명히 있을 거야 <laughs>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말을 들은 그녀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말을 했습니다. 사장님은 경제에 밝으시니까 보험에 대해서 좋은 점도 분명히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보험의 좋은 점들을 살짝 몇 가지 얘기했더니 사장이 호응도 해주더라고요. 맞장구도 치기도 하고요. 아주 분위기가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럴 즈음에 사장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저와 함께 보험의 단점 3가지와 장점 6가지 정도를 얘기를 나누던 것을 제가 적어봤습니다. 그러면서 이 직업을 제가 선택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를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말을 듣고 사장은 잠깐 멍해지더니 소리내 웃으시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난 원래 보험에 대해서 부정적이었는데 오늘 얘기를 나누고 보니까 보험 괜찮네. 내가 들겠어. 어떤 보험을 들으면 좋겠어. 이렇게 해서 그분은 보험업에 종사한 이래 최고의 보험 계약을 따냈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고수의 뚝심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곤란한 일을 당하는 수가 부지기수입니다. 앞에 두 이야기를 정리해 보면요. 고정관념을 탈피하는 것, 또 치명적인 약점을 극복하는 것, 그리고 심리적 압박을 뛰어넘어서 분석 또 분석하면 해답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앞에 놓인 문제는 무엇입니까? 분석 또 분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